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비도, 봄비도 촉촉히 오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일주론 어, 이십오 강 무자일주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무자일주하고 기축일주인데, 무자일주하고 기축일주는 비슷비슷해요. 둘 다 토극수입니다. 토극수. 그래서 토가 수를 다루고 있는 어떤 그 토하고 수의 관계는 일종의 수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토예요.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죠. 수오행하고 화오행은 대표적으로 자기 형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그란 그릇에 들어가면 동그래지고, 네모난 그릇에 들어가면 네모내지고, 뭐 S자 호리병을 지나면 S자 모양이 되죠. 보통 그 모양을 누가 잡아주냐 하면은 토가 잘 잡아줘요. 토가 네모네, 뭐 세모네, 아니면 길쭉해, 그런 거죠. 그러니까 토는 일종의 안전장치 같은 거죠. 그러면 무자일주는 큰 산을 나타내는 무토가 뭐 이게 맑은 자수의 호수를 이렇게 쎄 가지고 있으니까 뭐 산속 깊은 호수 뭐 이런 이런 형태도 되는 건데, 뭐 물상으로는 그렇지만 무토가 토극수를 하고 있는데 자수를 잔잔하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 일종의 큰 산이 물을 머금고 있는데 그 산이 시끌벅적한 호수가 아니라 이게 좀 조용한 호수야. 물론 뭐 이게 주변에 이제 앞뒤에 무슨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게 시끌벅적할지 뭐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무자일주는 게다가 이게 특징이 명암합을 해요. 명암합. 자, 명암합이라는 게 자수의 지장간 본기인 계수하고 이렇게 위에서 무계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호수가 좋은 거야. 이 무토는 자수가 좋은 거야. 이거 꼭 뭡니까? 자기 집 앞마당에 무슨 호수 하나 만, 그거 뭐죠? 저수지? 뭐, 뭐, 연못? 뭐 이런 거 하나 파놓고 거기다 금붕어 집어넣어놓고, 아유, 연못이 좋아. 뭐, 뭐 이런 느낌 같죠? 그래서 이 무자일주가 돈 다루는 거를 잘한다. 근데 자, 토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토의 특징이 중립이잖아, 중립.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중립. 대한민국의 부동산 정책은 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뭐 너무 오르지도 말고 좀 너무 내리지도 말고 그냥 물가 오르는, 그냥 물가 올라가는 것만큼만 그냥 서서히 가는 거. 왜 너무 올라도 정권이 뒤집어지고 너무 내려가도 정권이 뒤집어진단 말이지. 난리가 나니까. 그러니까 이 무토는 기본적으로 현상 유지, 은은하게 안정적으로 지속성을 가지며 뭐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이 무자일주가 금전재물을 다루는 일을 하거나, 그 다음에 자수가 상징하는 게 근원, 근본 뭐 이런 거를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뭐 경제활동이나 경영활동, 무언가 연구하는 활동, 뭔가 비밀스러운 거를 다루거나 관리하는 활동, 이런 거를 할 때도 은은하게, 진득하게, 오래오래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겠다. 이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 육십갑자는 그 가끔 이름이 좀 희한한 육십갑자들이 있어요. 이름 희한한 육십갑자 뭐 있죠? 뭐 대표적으로 병신일주, 그 다음 기묘일주. 얘, 얘도 좀, 그러니까 좀 이름이 이상하면 그러니까 놀림 같은 거 같잖아. 그럼 이제 무자일주 하면 뭐 무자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식이 없다, 뭐 무자식이 상팔자 뭐 이런 식으로 명리계에서 속설이 있는데, 가끔 어떤 선생님은 <laughs> 정말 무자일주는 자식이 없다, 뭐 또는 자식복이 없다, 뭐 무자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잘 맞는데, 몰라, 그분이 길들인 우주는 그런가 봐. 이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뭐 무자일주가 뭐 자식이 없다는 둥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사실 무자일주 속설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 묻지마 속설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낮 시간에도 그 얘기를 했지만 이 속설도 관념이거든요. 관념의 이유가 필요 없어. <laughs> 그냥 사람들이 믿으면 그런 거야. 사람들이 믿으면, 아, 이게 진짜 그래서 이 관념이라는 게 참 이 묻지마 관념 같은 게 참 대책이 없는 건데, 무자일주 여자는 첩을 한다. 그래서 뭐 백두노랑, 뭐 옛날 책에는 무자일주론 옛날 책에 보면은 백두노랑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그게 저기 머리가 허연 남자랑 산다. 그래가지고 나이 많은 남자, 돈 있는 나이 많은 남자의 첩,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무자일주 기분 되게 나쁘겠죠. 이제 그런 얘기 들으면. 요즘에 이제 현대 시대에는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하지 말아야지. 이제 옛날 책에서나 있었던 뭐 그런 얘기들이지. 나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 그 옛날 책을 쓰신 그 명리 선생님들도 훌륭하신 분들일 텐데, 그 뭔가 이렇게 좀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만드신 게 아니라, 뭐 자기 주변, 자기 동네에 그 나이 많은 남자랑 사는 그 돈 보고 가서 살고 있는 한 스무 살 차이 나는 여자가 있다. 뭐 첩이다. 이렇게 보니까 무자일주더라. 무자일주, 백두노랑, 뭐, 뭐 이런 사례들도 좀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러니까 좀 생각이 들어요. 한 백 명, 천 명 뭐 이렇게 좀 확인을 해가지고 정말 그 해당 일주가 다른 일주들에 비해서 어떤 특이성을 더 가지는가가 좀 의미 있게 분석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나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난 그래서 지금 나도 지금 일 년 후에 박사 논문을 써야 되는데 졸업을 하려면 난 지금 어떤 생각을 해보고 있냐면은, 그래서 내가 요즘에 그 다른 박사 논문이나 석사 논문들, 명리학 관련 논문들을 보고 있는데, 대체로 이 데이터 분석하는 논문들 보면은 뭐 여섯 명, 이십 명, 좀 많으면 삼십 명, 하긴 뭐 나도 지난 석사 논문은 삼십 명 가지고 썼으니까 그러니까 뭐 열 명, 스무 명 가지고 <laughs> 논문을 쓴 거야. 뭐 열 명, 스무 명한테서 발견되는 사례 뭐 해가지고 이제 뭐 좀 아니잖아. 한 이백 명, 삼백 명, 뭐 이천 명, 삼천 명. 근데 이게 아, 물론 내가 상담을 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어플을 하나 만들까? 웹. 그러니까 무료 상담해주거나 아주 저렴하게 상담해주는 호신샘의 뭐 이벤트 해가지고 호신샘이 만든 인공지능 사주 봐주기 뭐 이런 거를 만들어. 근데 그 목적이 돈 버는 게 아니라, 아, 물론 나중에 돈 버는 목적도 좀 있지만 저도 좀 무력적이에요. 근데 이 돈 버는 목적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데이터를 좀 얻어야 되겠어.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돌려서 몇천 명을 보는 거야. 몇천 명, 몇만 명을 한 일 년 만에 보는 거야. 대신에 원래 사주 가격 정가가 뭐 삼만 원인데 내가 이거 오천 원에 봐줄게. 뭐 이런 식으로. 대신 조건은 당신의 생년월일 이름 공개하지 않고 생년월일과 직업 관련 정보는 그 학술 연구에, 그래서 우리 박사 논문을 쓰는 논문 데이터 활동에 활용을 하겠다. 일체 그 외에 신원, 신원이 새나갈 일 없다. 이거, 이거에 동의하시는 분은 그, 그 오천 원에 봐준다. 안 그러면 삼만 원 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몇천 명이나 몇만 명 정도의 데이터를 뽑아서 정말 그런 식으로 뽑아가지고 난 이 일주론을 <laughs> 어, 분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실제로 그 요즘에 그 에이아이나 컴퓨터로 사주 보주는 업체들이 있잖아, 지금. 업체 있죠? 어, 뭐 사람이 전화로 봐주는 데도 있지만 그냥 컴퓨터로 보는 데도 있다고. 뭐 하루에 몇천 명 볼 거 아니야. 몇백 명에서 몇천 명. 거기가 벌써 영업을 한 지가 뭐 오 년, 십 년 됐으면 지금 몇만 명, 몇십만 명 데이터가 있겠네. 아니, 나는 그런 회사하고 좀 손잡고 그 상담 기록 있을 거 아니야. 아니면 그걸 좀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육십 갑자의 일주론별 뭐 결혼 유무, 뭐 직장 유무, 직업 유무, 그 다음에 십성별 정말 상관경관이 싸가지가 없는지, 뭐 정말 상관패인이 학교 선생인지, 어? 정말 식신제살이 다 군검 경, 경찰의 소방관인지, 그, 아, 물론 소방관 비율이 있는데 이게 뭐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보면은 다 사주에 비해서 몇 프로도 높다. 뭐 난 이런 통계들이 이제는 과학적으로 나와야 하지 않을까. 난, 난 그래서 옛날 책, 난 이, 이, 이 일주론 공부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나도 일주론 책들을 좀 이것저것 뒤져서 많이 보는데, 아무리 봐도 아 이거는 이거 몇 명 안 되는 자료 가지고 이거 만든 게 이 분명한 막 그런 게 많이 느껴져. 좀 답답한 거예요.
그러면 그 결과를 또 따로 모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정보 수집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사주 보고 그 결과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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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을까요? 앱으로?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하나 만들어가지고 사주 봐주는 거지.
아니, 보는데 그 사람이 내가 이 사주 결과를 보고 납득을 할 수도 있고 지금 현재 상황이랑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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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나는 근데 현재 상황을 물어보고 상담을 하는 앱을 만들 거예요.
아, 그럼.
나 딱 사주만 보고 말 안 할 거야. 난 몰라. 난 사주만 보고 그 사람이 현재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주만 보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난 다 헛소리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이 사주는 상담이 되어야 되는 거지 맞추기 게임이 아니야. 못 맞춰. 못 맞춰. 그래서 나는 아예 그 프로그램을 만들면은 생년월일 입력하고 지금 직업은 뭐 결혼 유무는 지금 뭐 질병 유무는 그리고 무슨 이유로 사주 상담을 하는가, 현재 뭐가 궁금한가, 그리고 이게 질문을 몇 가지 하면은 거기다 그다음 뭐가 뭐가 궁금하다 그럼 물어볼 거야. 그래 지금 재수 몇 번째냐, 무슨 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냐, 왜 취업을 지금 몇 번 도전했느냐, 주로 어느 분야 취업을 도전했느냐, 관련된 학원은 다녔느냐, 이런 거 나 종합적으로 물어볼 거야. 내년에 합격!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하고. 그렇게 해봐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사주로 조언 줄 수도 있는 거고, 네가 게을러서 생긴 문제니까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라 이러고 답변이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경우에 따라서는. 무자일주 얘기하다가 내가 백두노랑 생각이 나서 네, 그 생각이 났어요. <clears throat> 내 아는 친인척 중에 여자분인데 지금 결혼 이제 이십 대 초반에 지금 무자일주생이 있는데, 뭐야 생각해보니까 뭐 무자일주 백두노랑? 그러면 뭐 당신 딸은 뭐 저기 그 한 스무 살 많은 남자의 돈 보고 갈 거요, 뭐 첩이 될 거요. 이게 욕이잖아 이러면 <laughs> 저주지 저주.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아무튼 그래서 무자일주가 돈 다루는 능력이 꽤 괜찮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지의 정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정재 명암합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재물운이 풍성해. 그래서 옛날 책들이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는 있어. 무자일주 어디 가서 밥 안 굶는다. 예, 근데 이제 거기다가 덧붙여서 뭐 처벌할지언정 뭐 나이 많은 남자한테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런 사례만 있는 건 아니고 다양한 사례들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샘플로 무자일주 사주를 두 개를 뽑아가지고 왔는데 둘 다 젊은 사람이에요. 젊은 사람. 이분이 내 친척이고 요, 요분이 오늘 오전에 사주를 보신 무자일주인데 그 스카이대를 지금 다니고 있는 학생이에요. 스카이대. 군대 갔다 와서 스물다섯 살. 음, 그쵸? 연고대를 다니고 있다. 연, 연세대를 다니고 있다고. 연세대 전기 전자과면 취업 걱정 없잖아. 그렇지? 예, 근데 욕심이 더 있어가지고 자기는 대학원을 가겠대. 아, 그러면 대학원 석박사 나오면은 당연히 그 뭐 삼성 같은 데 갈 수 있겠지. 아니면 외국계 기업도 갈 수 있고. 그런 게 있잖아. 앞으로 다 인공지능이나 뭐 에이아이가 뭐 장악을 할 거다 하는데 그 인공지능이랑 에이아이 누가 다루는데?
전기, 전자, 컴퓨터 공학자들이 <laughs> 있어야 그 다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게 돌아갈 거 아니야. 아, 물론 뭐 회계사, 변호사들은 긴장을 좀 해야 되겠지. 하지만 전기, 전자를 다루는 사람들은 내가 보기엔 걱정이 없어. 왜냐하면 그 로보트가 많아지고 자동화가 많이 돼도 그거 인프라 관리할 사람들이 필요하니까. 내가 보기에는 무자일주. 이 친구가 아직 대학생인데 그 진지한 모습으로 여자친구 언제 생깁니까? 뭐 그리고 나 앞으로 돈 많이 벌 수 있을까요? 돈 많이 생길 거고 여자친구도 곧 생길 테니 예, 걱정하지 마라. 근데 미팅은 좀 다녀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던 케이스. 이 사주도 재성이 많죠. <clears throat> 무자일주가 자수가 계수, 임수로 다 투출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주들을 보면 우리 사주 볼 때 이거를 봐야 돼요. 일주론에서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일지에 무슨 글자가 있는지를, 어떤 오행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고, 그 어떤 오행이 있는가가 어쩔 때 더 많이 빛나냐 하면은 연주, 월주, 시주의 천간에 뜬 글자가 뿌리가 없을 때 만약에 나의 재성의 뿌리를 가지잖아요. 지금 대표적으로 이 사주가 그렇죠. 자, 이 사주도 마찬가지죠. 천간에 임계수가 떠 있는데 재성의 기반을 내가 가지고 있죠. 이런 사주가 그 쉽게 말해서 이거 지금 계수 마르겠지. 이 분위기 봐, 이거. 이거. 물론 얘가 금생수를 해주긴 하는데 계수가 지금 불안불안하잖아. 한여름에 계수 내리고 있는데 한여름에 비 내리고 있는데 이거 뜨거워가지고 계수 마를 수도 있는데 누가 수원지 역할을 해줘? 내가 수원지 역할을 하죠. 그럼 이런 사주 복덩이에요. 무슨 복덩이? 돈줄 끊어질 수도 있는데 내가 돈줄 지원해 주잖아. 그럼 이런 사주가 어떤 조직이나 직장이나 어떤 모임이나 단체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곳에서 소중히 여기는 조후의 요소인 이 계수 정재가 부족했던 거를 내가 가서 밑장을 껴주는 거죠. 이거 꼭 무슨 느낌이지? 지금 전쟁터에서 사람들이 다 총들만 가져가고 총알이랑 탄창은 안 가져갔어. 그래서 총에 껴있는 총알 다 쏘고 나면 이제 총알 없어. 난 지금 뭐만 들고 간 거야? 뭐, 뭐 잔뜩 들고 간 거야? 그치, 총알하고 탄창 잔뜩 들고 간 거야. 그래서 내 덕분에 계속 그 사람들이 총을 쏠 수 있는 거지. 천간의 재성이 활용되기 위해서는 지지에 이렇게 재성의 기반을 내가 만들어주는 형태니까 이 사주는 그래서 나중에 삼십 대 중반에 기축대운이랑 기축대운하고 무자대운에 본격적으로 지지에 해자축대운 오게 되면은 사회에서 활용되는 재성의 수원지를 만들어주는 사주가 되니까 그럼 그때가 되면 이 사주 되게 값어치 있는 사주가 된다. 되게 가치 있는 사주. 그러니까 지금 사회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재물들이 다 내가 대준 거야. 내가 대준 거. 그럼 내가 대주면 이렇게 내가 대줬잖아. 재성을. 그랬더니 인성이가 이렇게 금생수해주죠. 그러니까 자본 대주고 거기서 자본 키워지는 형태들인데 되게 내 재성이 가치 있게 쓰여질 수 있는 사주다. 화를 조종하면서 되게 멋있는 사주죠. 이런 사주. 그 다음에 이런 사주들 보면은 이 무자일주가 천간의 임계수를 만났는데 천간에 떠있는 임계수가 지지에 다른 뿌리가 없다. 그래서 일지에 있는 내 재성에 뿌리를 내렸다. 얼마나 멋있는 사주야. 그러면 그 마를 수 있는 수원지에 물을 대주다. 게다가 요 사주 보세요. 이게 인성격인데 재성을 쓰잖아. 간지는 동체다라고 봐야 돼. 간지는 동체다. 한 몸이다. 사람의 머리를 붙잡고 이렇게 흔들면 몸도 움직일 거고 몸을 붙잡고 흔들면 머리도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수 움직이면 사화도 움직이고 사화 움직이면 계수도 움직인다는 거야. 그럼 뭐하고 뭐가 지금 연결돼 있다는 거야? 돈하고 지식정보 자격 공부 학문하고 연결돼 있죠. 근데 지식정보 학문 공부 자격이 핫하죠. 핫. 핫하잖아. 그럼 당장 써먹는 공부잖아, 이건. 첨단, 화려한, 밝은, 당장 사용되는 그런 핫이슈 같은 인성을 연구를 하면 공부한 만큼 아는 만큼 내 아이디어 창의성이 돈이 되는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사주는 아이디어 사업을 해야 한다. 창의성을 키워서. 그러면 요 돈은 누가 키워주느냐? 여기 있는 얘네들이 금생수를 해준다. 내가 식상 안 써도 된다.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돈을 키워준다 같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그 당근마켓을 만약에 만들었어. 어떤 업자가. 당근마켓을 웹상에 탁 뿌려가지고 홍보를 조금 했어. 그랬더니 당근마켓을 내가 키우는 게 아니라 물건 팔려는 사람과 물건 살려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왁자지껄 하면서 물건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거기서 나는 광고 수익과 차익을 남겨. 그게 판은 내가 깔아주고 그 시장을 생하는 건 다른 사람들이 와서 생하는 거야. 서울시에서 무슨 부지를 좀 매입을 해가지고 거기에 주차장 만들어 놓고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두 번씩 무슨 장터를 만들기로 했어. 어, 서울시가 와서 장사해? 아니잖아. 판만 깔아주면은 장사하려는 사람들이 와서 장사를 하잖아. 뭐 푸드트럭도 오고 뭐 뭐도 오고 해가지고 물건 팔려는 사람들과 거기서 물건 먹을, 먹으러 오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그래서 이런 경우가 내가 사, 인성에 필요한 재성을 내가 댔더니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이게 내가 사회로 올린 투자금이죠. 내가 사회로 올린 돈을 키워주어서 내 재물도 같이 커지는 그런 형태. 요 뒤에 있는 기미는 투자자, 동업자, 협업자인데 자미원진이니까 사이가 좋을지 안 좋을지는 잘 모르겠죠. 근데 요 미토가 사화를 막 끌어오니까 투자자가 될 수가 있겠지. 그래서 내가 이 친구한테, 젊은 친구한테 앞으로 직업이 어떻게, 직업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한번 봐요. 일단 이 사주 특징. 뭐가 없죠?
관이 없죠. 관이 없지. 관 없는 사주한테 평생 직장 다니라 그러면 뭐 물론 그럴 수도 있는데, 무관 사주가 평생 한 직장을 고정으로 붙박이로 다니려면 그 직장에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돼. 그냥 판만 깔아주고 네가 알아서 해라 <laughs> 해야 돼. 야, 이 영역은 네가 알아서 해라. 우리 신경 안 쓸게. 대신에 월사금만 잘 내라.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를 무관들이 잘해요. 그러니까 무슨 뭐 연수원 소장 같은 거 시켜서 네가 알아서 좀 운영해라. 무슨 센터 너가 좀 알아서 운영해라. 뭐 우리가 크게 타치 않을게. 뭐 어떤 어떤 조건만 지켜주면. 근데 예를 들어서 일일이 보고해라, 감시하고 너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계속 평가하겠다. 우리가 하라는 거 해라, 하기 싫은 거 하지 마라. 이러면은 무관들은 좀 못 버티는 경향들이 있죠. 그래서 요, 내가 그래서 이 친구한테 대기업에 들어갈 건데, 대기업에 들어가서 뭐 육십 세 퇴직할 사주는 아니고, 지금 이 사주는 기축이 오죠. 오늘 공부할 게 무자일주하고 기축일주인데, 무자간지하고 기축간지인데 이게 대운이 기축이 들어와. 근데 무자하고 기축은 찰떡궁합이에요. 자축합해버리죠. 사축합하면서 나의 인성도 좋아하고 나의 재물과 잘 붙어서 재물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사람이야. 그럼 이 사주는 이거 경인대운 삼십 대 중반까지나 삼십 대 후반까지는 직장생활 하면서 실무 경험을 쌓는 운이고, 이거 기축대운에 나오는 요 비견겁재는 이거 투자자예요. 투자자. 어떤 사람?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숨기고 축토 안에 잔뜩 재물을 머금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나 돈 있다 하고 소문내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어, 저 사람이 돈이 있나? 나 알고 봤더니 동네 땅이 다 절반이 저 사람 거야. 뭐 이런 것 같은 게 자기 임묘, 자기를 낮춘, 자기를 잘 드러내지 않는, 뭔가 저 사람이 가진 것이 다 드러난 것 같지 않은 마치 잠수함 같은, 잠수함이 물 위에 잠망경을 올렸는데 저게 오십 톤짜리 잠수함인지 오천 톤짜리 잠수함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 정체를 다 알 수 없어. 그래서 이 기축일주, 뭐, 저 무술일주 이런 식으로 자기 임묘형, 자기 임묘형 일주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기운을 다 드러내고 있지 않는 형태이기 때문에 잘못 건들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잠재력을 가득 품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자축합으로 일을 하면서 무자까지 만나서 내가 하는 일이 대중화될 거니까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에 후원자 만날 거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가 상품화되거나 시장을 만나게 될 건데 이 사람들이 협력자, 투자자가 돼서 수익 생기면 같이 나눠 먹을 일이 생길 거다. 좋은 사람 만나고 싶으면 당신이 좋은 사람 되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던 케이스죠. 이 사주도 꽤 메이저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그 컴공과니까 뭐 취업하는 데는 문제 없겠죠. 근데 뭐 얼마 전에 일본에 있는 뭐 엔티티 도코모인가 하는 회사, 그 뭐 일본의 케이티 회사 같은 데인가 봐 아마. 일본의 엔티티 도코모라고 하는 통신회사에 인턴 시험에 합격을 해서 그 인턴을 나가게 되었다. 그 인턴 가서 월급 받고 그다음에 그걸 이제 학교 수업으로 쳐주나 봐요. 그래서 잘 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줬던 케이스예요.
이상 이런 사주가 나중에 부자 되기 좋지. 왜 그러냐면은 정관이의 돈이니까 이거 회사 돈이죠. 인성위의 돈이니까 뭔가 자격 면허와 관련된 자격 면허와 관련된 돈인데 다 허공에 떴죠. 뿌리가 여기 있죠. 자진수국으로 다 돈 많죠. 그럼 이 사주는 처음에는 조직의 돈을 다루고 관리하고 전담해서 다루고 관리하는 일을 어떤 조직 사업을 할 건데 나중에 내 미천을 만들어가지고 천간으로 내 돈 올려가지고 관에다가 내 돈 투자하게 하고 어떤 문서에다가 내 돈 투자하게 하고 내 뒤에 그거 후원해주는 문서 자격 면허 가진 사람 또 있고, 이거 나중에 돈놀이하기 좋은 사주죠. 뭐 투자 이런 거 개발, 뭐 기획 이런 거 하기 상당히 좋은 사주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나중에 상당한 부를 획득하겠구나라고도 볼 수 있죠. <clears throat> 근데 옛날에는 이런 사주를 보면 그 예를 들어서 같은 사주도 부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사주를 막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뭐 자묘형이 있어서 뭐 무슨 뭐 그 뭐 수족냉증에 뭐 비뇨기과 질환이 있을 수가 있고 뭐 여자가 뭐 음탕할 수 있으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 뭐 남자를 형했으니까 뭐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식인데, 몰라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지. 뭐 동일 사주자 중에 그럴 수도 있겠지. 뭐 근데 꼭 그러기만 할까? 일단 정관격이잖아. 재생관 엄청 잘 되잖아. 정관격의 재생관이면 뭐야? 그 재성이 어디로 가? 정관 키워주는 데 가는 거잖아. 그 재생관이 잘 되는 사주는 조직을 잘 되게 해주는 사주라고. 조직, 조직을 키워준다고. 그러면 이 사주는 조직 잘 되게 해주는 사주예요. 조직 잘 되게 해주는 사주. 그러면은 나도 잘 돼, 조직에다가 돈 대주고 나도 잘 되고 조직도 잘 되고 해줄 것이 다. 대신 이 자묘형의 물의 지역만 조심하면은 된다. 그 물의 지역만 조심하면 된다는 것은 일단 성품이나 인격이 어느 정도 중간 이상만 되면 별 문제가 없는데, 이런 사주가 만약에 성격, 인품이 좀 중간 이하다. 이제 그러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사주가 될 수가 있겠죠. 이 두 개의 사주는 다 이십 대 지금 청년들인데, 지금 남학, 이제 둘 다 대학생이에요. 뭐 남학생, 여학생인데 미래가 상당히 그 창창하고 촉망된다. 그렇죠? 사주를 물상으로 보자면 난 이런 사주를 보면은 그 단양팔경이 생각이 나요. 단양팔경. 그 단양팔경이 그 충주댐으로 수몰 지역 돼가지고 이렇게 산으로 쭉 둘러싸인 곳에 충주호가 그냥 엄청나게 크게 펼쳐져 있어서 그 산이 이렇게 물을 가두고 있는 어떤 그런 형태죠. 무토가 앞에 큰 물을 지금 가둬놓고 내가 수원지 역할까지도 해주고 있는데, 나의 수원지에서 나온 돈이 사회와 문서에 날아가서 활용이 되고 있다. 근데 이제 식상 쓰는 사주가 아니니까 이 사주 역시도 행정관리, 머리 쓰고 기획, 아이디어, 뭐 기술을 쓰는 사주라기보다는 이 경영관리 같은 거죠. 특히.